아들을 보기 위해 학교로 간 남자. 그런데, minute, 평소 좋아했던 신발이 아닌 다른 신발을 신고 있었고, 쎄함을 감지한 남자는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A thing last week. 괴롭힘이 예상됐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아들을 보자, 남자는 빡치기 시작하고, shoes. They took his shoes out of his gym 사정을 알게 되자, 이번에는 이름을 묻는데, 그런 후 yeah, got that Conroy address you wanted. Sherman 형사인 자신의 힘으로 쉽게 주소를 얻은 다음 곧장 집으로 향했죠. 그리고 목표를 발견하자 돌직구를 날려버립니다. You like to bully kids. 당황한 부모가 한마디 하려던 순간, Wait, <laughs> 주먹을 갈긴 후 도망치는 아이를 붙잡는데요. Hey, 인정사정 없이 패던 남자는 마지막으로 경고를 날리죠.